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에 필요한 공공자금관리기금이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서 전액 삭감되어서 후폭풍이 거셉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김민석 국무총리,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지원 약속을 저버린 데 대한 충격과 실망뿐만 아니라 부산, 호남 등 다른 지역과의 형평성에도 맞지 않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부산 가덕도 신공항은 원안대로 건설사업 예산 육천팔백팔십구억 원 전액 가결되었고, 전남 에스오씨 사업비는 전년보다 이십구 점 이 퍼센트가 증가한 일조 사천구십구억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그러나 대구 경북은 신공항 건설에 필요한 초기 사업비를 빌려주면은 갚겠다며 이천칠백구십오억 원 융자를 요청했지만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금융비용 팔십칠억 원 지원 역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민주노총 임차보증금 오십일억 원과 한국노총 노후시설 개선 사업비 등은 정액까지 해서 백이억 원이 반영된 것과는 대비됩니다. 이는 민간공항인 가덕도 신공항은 국비로 지원하고 군공항, 대구 경북 신공항 민간통합은 알아서 하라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민노총 챙기기, 특정 지역 편중이 극심한 전형적 포퓰리즘 예산이라는 지적도 많습니다. 김성수 국민의힘 의원은 사일 지역별 예산 배분의 불균형 문제가 심각하다. 대구 경북 지역은 철저히 외면한 불균형적 편성이라며 지역 균형 발전 원칙 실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민간공항인 가덕도 신공항 예산은 모두 살리고 호남 신규 사업은 무더기로 신설하면서 갚겠다며 대통령, 국무총리, 여당 대표에게 빌려달라 간절히 호소한 대구 경북 신공항 융자 예산은 쏙 뺀 이유와 근거가 궁금합니다. 국회와 대통령실, 정부는 토지 보상비 증가, 배후 신도시 물류 인프라 조성 등 착공 지연에 따른 책임도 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티케이 신공항도 모두 국비로 지원해야 한다고 봅니다. 부산 가덕도 신공항은 민간공항인데 국비로 하면서 군공항인 대구 경북 신공항은 왜 융자로 해야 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지역 국회의원들의 적극적인 노력과 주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